입항하자고 하면 좋아할 일인데 웬일이지? 처음에 왜 문제가 된 것인가? 왜냐하면 항해 중에는 힘들잖아요. 어떤 이유에서건 입항을 하자고 하면 승조원들로서는 좋은 거 아닌가? 왜 굳이 누가 이걸 문제를 삼았지? 이런 질문이신 것 같아요. 해군을 잘 아시는 분이신 것 같은데요. 사건의 배경이 있습니다. 이 입항 사건이 이십이 년 유월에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B씨는 다른 승조원들에게 함장님 지시다. 칠전단장님 이취임식을 꼭 가야 한다고 한다. 장비 고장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고장 보고 하라고 한다. 이런 말을 하고 다녔어요. 그래서 다른 승조원 분들은 지금도 그때 그거 함장님이 시킨 거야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후에 B씨가 다른 부대로 전출을 가고 후임으로 온 K 대위님이 있었어요. 이 K 대위님이 승조원들 사이에 함장이 그때 뭐 이런 소문을 듣고 정의감에 이거를 신고를 하게 됩니다. 한편 마음 편하게 다른 부대에서 잘 지내고 있던 B씨는 갑자기 조사가 시작됐잖아요. 이때 마음이 급해져서 그때 과거 전남함에 같이 있었던 간부 C, D, E에게 급하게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어떡하지? 라고 하면서 무조건 함장이 시켜서 그랬던 거라고 말해야 됩니다. 라고 한 것이 이 사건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그 무렵에 B씨는 제주에 입항을 해서 편히 쉴 수 있어서 좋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를 제기한 건 B씨가 아니라 후임 부서장 K였습니다. 참고로 K는 B씨를 엄청 싫어했어요. B씨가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고 다녔잖아요. 제 추측인데 B씨는 함장의 이름을 팔면 아무도 문제 삼지 않을 거라고 정말 정말 단순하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B씨는 왜 그랬을까요? B씨가 왜 그랬는지는 저도 기록을 보고 추측을 할 뿐인데요. 두 가지를 가정을 해보았어요. 첫 번째 가설은 제주에 들어가고 싶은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실제로 입항하고 나서 어머님을 만나러 제주 시내에 출타를 하기도 했었거든요. 원래 정비를 위해서 입항을 하면 주둔지를 벗어날 수 없는데 이때 B씨가 전남 함장님에게 어머님이 근처에 계신데 잠시만 뵙고 오겠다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때 이상하다는 걸 눈치를 챘어야 했는데, 왜냐면 장비 고장으로 입항을 한 거잖아요. 장비 고장에 대해서 주무참모인 B씨가 장비 정비하는 이 과정을 지켜보고 수시로 보고를 해야 하는데 출타를 하겠다는 건 어떻게 보면 정석은 아니었던 거죠. 두 번째 가설은 이 무렵에 고장이 있어서 보고를 하긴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쉽게 고칠 수 있거나 아니면 고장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적시에 정정 보고를 하지 못하고 끝까지 밀어붙이게 된 거죠. 제 생각에는 첫 번째가 조금 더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주에 들어가야 될 어떤 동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철저히 수사를 하라고 했지 함장을 범인 만들라 했냐?
이게 어긋난 충성이죠. 네 번째 질문입니다. 보도 이후의 결과를 여기서 알게 되네요. 전남 함장님에게는 너무 억울한 사건인 것 같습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회복할 일만 남았지만 그동안에 받은 아픔이 너무 크기는 했습니다. 저는 재판에 집중하면 됐지만 전남 함장님 본인께서 감당해야 했던 일들은 훨씬 많았을 겁니다. 영리한 늑대님, 어처구니가 없는 사건이군요. 부하 잘못 만나서 인생 거들날 뻔했군요. 부디 건승하시길. 맞습니다. 그런데 군에서 이런 일이 적지 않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전체는 아니지만 일부 악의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들 플러스 이 현재 제도의 문제도 있습니다. 과거에는 지휘관들의 권한이 워낙 강력했잖아요. 그래서 지휘관들의 권력형 비리가 많았었고 그걸 없애기 위해 마련된 수사 방식이나 제도가 너무 기울어져서 지휘관들은 마치 잠재적 범죄자처럼 취급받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육군은 대대장 나가기 전 교육 들으러 가면 선배 대대장들이 나가서 아무것도 하지 마라 라고 우스갯소리를 한다고 합니다. 바람직하지는 않죠. 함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얼마나 힘드셨을지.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알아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초반에 에스비에스 티비 뉴스의 악의적인 보도 이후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비난하였던 시기에도 해군에서 적지 않은 분들이 끝까지 믿어주고 지지를 해주셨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나 몰라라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변호인으로서 도움을 요청드릴 때도 기꺼이 진실을 말씀해 주신 많은 장교 부사관 분들이 계셨습니다. 해군들 보면 사관학교 출신 대우해주는 것 바로 보임. 사후 출신은 진급 그 이상 안 해주더라고요. 특히 조함과들은 사관 출신들만 좋은 함정감. 회사가 아니라서 그런 건가요? 함장님 훌륭하신 분인데 이렇게 된 거 너무 안타깝습니다. 저도 이 사건에 정말 최선을 다했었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함장님이 정말 참 군인이고 그동안 해군에서 성실하게 복무해 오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전남함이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취역을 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폐선을 했죠. 삼십사 년간 배가 운영되었었는데요. 항해병과 장교님들은 대부분 신형함을 선호하고 노후함을 기피한다고 들었습니다. 회사 출신 분들은 신형함 함장으로 보내진다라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함정 근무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름철에 에어컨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함정에서의 근무는 정말 힘듭니다. 간부들도 힘들지만 이십사 시간 함 내에서 생활하는 수병들의 고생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곧 폐선될 배라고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을 때 함장님은 폐선을 앞두고도 승조원들의 근무 여건 개선을 위해서 에어컨, 세탁기 설치 등을 추진하면서 동분서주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 기간에 전남함에서 근무하셨던 수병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 묵묵히 맡은 바 임무를 다했던 함장님이 이런 일을 겪게 되어서 정말 안타깝고 성실한 군인을 이렇게 대하는 군 수사기관의 행태에 화가 많이 났었어요.
이 사건을 맡았던 군사경찰과 군검사는 배를 타본 경험도 없고 항해를 나갔을 때 어떤 고생을 하는 것을 알지도 못하면서 얕은 법 지식과 권한으로 한 사람의 군인을 괴롭힌 것입니다. 강진구님, 구십일 년도 전남함 근무자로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게 정말 믿어지지 않네요. 요즘 몇 명이 말만 맞추면 갑질, 성희롱 그냥 윗사람들 보낼 수 있는 분위기. 맞습니다. 요즘은 몇 명이 말만 맞추면 상급자를 쉽게 곤경에 빠뜨릴 수 있는 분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정말 갑질이나 성희롱은 반드시 처벌받아야 마땅하지만 문제는 거짓 신고나 악의적인 무고가 섞여 들어가면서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기 어렵게 만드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무고하는 개인의 문제도 있지만 제도가 기형적으로 돼버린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군은 너무 쉽게 여론에 좌우되기 때문에 상급자들이 더욱 위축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버렸죠. 정당한 지휘권 행사조차 조심스러워하는 상황이 되면 결국 조직 전체 기강과 전투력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B씨의 너무 간단한 거짓말과 군사경찰과 군검찰의 동조가 낳은 폐해입니다. 문제는 당시 수사를 맡았던 분들이 아직도 수사기관으로서의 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음 피해자가 내가 될 수도 있어요. 억악님, 해병대도 그렇고 이번 사건 보면 군 법원 제도는 폐지하고 일반 법원 쪽에서 해야 할 듯 해군 군 법무관 군사법원 조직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말씀이신데요. 공감을 합니다. 현직에 있는 단기 또는 장기 법무관님들도 어렴풋이 느끼고 있을 겁니다. 특히 해군 군 법무 조직은 조직 자체에 어떤 문제가 있어 보여요. 예를 들어서 지금 해군 고검 재경공판팀에는 한 명의 군검사 그리고 한 명의 군검찰 수사관이 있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전체 해군의 항소심 사건 그리고 상고심 사건까지 오로지 홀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단기 법무관이 하고 있는데 개인의 역량을 떠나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조직 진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군검사가 진짜 증거를 숨긴 게 맞냐, 믿을 수가 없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요. 증거 기록이 약 이천, 삼천 페이지 가까이 되었어요. 그리고 군검사 한 명, 군검찰 수사관 한 명이 당시 전남함 승조원들 스무 명 가까운 주변인들을 조사하고 포렌식 자료를 확인을 하고 그 과정에서 혹시 B씨의 포렌식 자료를 꼼꼼하게 못 봤나라고 저도 처음에 생각을 했어요. 이상하잖아요. 이 자료를 봤다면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B씨가 함장이 저한테 내가 칠전단장 입취인식을 꼭 가야 하니까 허위로라도 장비 고장 보고를 해라 라고 지시를 했다라고 B씨가 진술을 해왔었거든요. 자기는 너무 모멸감이 들었다. 어떻게 그런 위법한 지시를 할 수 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너무 기분이 좋지 않았다라는 말을 했거든요. 그런데 B씨 휴대전화에서 제주에 입항을 하게 된 날 아침에 자신의 연인에게 지금 제주 들어가는 중 크크크 제주는 비가 오는군요. 이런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고장 발견 안 하고 보고 안 했으면 가로 열고 제주 못 들어왔지 이런 내용의 메시지도요.
아무튼 B씨의 포렌식 자료가 워낙 많으니까 일일이 보지 못할 수 있다고 처음엔 저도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우연한 기회에 다른 부대로 전출간 그 당시 군 검찰 수사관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그때 B씨 휴대전화 자료 못 보신 거냐? 이런 내용이 있었다. 근데 왜 함장님을 기소한 거냐? 라고 물어봤더니 검찰 수사관님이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도 봤다. 그 내용 봤는데 그래도 함장님이 의심스러웠다. 그래서 아, 못 본 건 아니었구나 라는 걸 알았죠. 근데 그러면 문제가 더 심각하죠. 왜냐면 군검찰이 B씨 휴대전화 포렌식을 하고 난 다음에 B씨를 세 번인가 네 번인가 불러서 조사를 해요. 그때 이 포렌식 내용에 대해서 한 번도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함장님이 지시를 했다면서요. 근데 이건 뭐죠? 라고 최소한 물어는 봤었어야 됐잖아요. 근데 그런 걸 일체를 묻지를 않았어요. 아무튼 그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